안녕하세요. 서울대 깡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내가 여름방학 그리고 겨울방학 때 학부 연구생을 하고 싶은데 우리 대학원에는 그런 기회가 없을 때 다른 대학원에 가서 인턴을 할 수 있는 공식 프로그램 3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이런 인턴 프로그램은요, 아무래도 이과 학생들한테 속하고요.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대학원 진학하기 전에 미리 연구자로서 기질이 잘 맞는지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연구에 실제로 참여를 하면서 내가 이러한 진로가 잘 맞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런 과학기술대학원에서 유니스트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름은 유서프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겨울방학 때는 또 WRF라고 되어 있어서 이런 동계 프로그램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학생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유튜브에서 관련된 부분도 커뮤니티 게시글에 모두 올렸었는데요. 7월 3일에서 7월 28일, 실제로 접수 기간은 5월부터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서 내가 희망하는 그런 연구 분야가 있는지도 살펴보면 뭐 기계공학, 도시공학, 반도체 신소재 뿐만 아니라 화학공학, 그 다음 생명공학, 인공지능, 컴퓨터 전기전자 뿐만 아니라 자연과학대학인 물리나 수리, 화학까지 다양하게 모두 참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능했었습니다. 대상에 대해서 한번 더 좀 더 살펴볼게요. 이 유니스트 인턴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 소재의 대학교 학부 재학생은 가능하다라고 해서 다소 러프하게 좀 되어 있고요. 단 졸업생, 휴학생, 본원 학부생, 재직자나 타 기관에서 과제를 참여한 사람들은 지원이 불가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이러한 대상이 좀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번에 여름을 놓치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도요, 이렇게 동계 인턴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1월 3일부터 1월 30일까지 한 달간 진행을 했었죠. 접수 기간을 보시면 11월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아마 2024년 11월 정도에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부분들은 모두 동일하고 심지어 이제 연구 장학금으로 80만 원 상당의 기숙사 및 식비 포함된 금액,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특전이 있는 만큼 내가 학부연구생을 하면서 나의 돈이 많이 들지 않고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과정을 유니스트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디지스트에 대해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여름에 대해서는요, 5주간 진행이 됐고요. 여기서는 대상을 조금 보시면 유니스트와 또 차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디지스트 기초학부 재학생과 휴학생, 졸업생 모두 가능하고 타 대학에 있는 3학년, 4학년 재학생뿐만 아니라 학년도 여기는 지정을 해줬죠. 그리고 휴학생, 졸업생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 만큼 아무래도 유니스트에서 제한되시는 분들은 디지스트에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좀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의 부담을 좀 줄이게 하기 위해서 체재비 부분도 75만 4천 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수료증 같은 부분도 물론 인정을 해줍니다. 여기도 모집 기간을 보면 5월에 되어 있었고요.
이거를 이제 동계 인턴 프로그램으로도 살펴보면요. 신청 기간이 11월이었죠. 역시 마찬가지로 올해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11월부터 유니스트와 디지스트는 꼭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여기 지스트도 있죠. 지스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학예나 동계 인턴을 좀 검색을 해봤을 때 학과마다 따로 또 뽑는 인턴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더 지스트 같은 경우에도 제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업로드를 해뒀지만 이 과정 또한 앞선 두 개의 학교처럼 인턴 프로그램 과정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하면요. 특히 카이스트에서도 인공지능대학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학부 전공에서 인턴 과정을 별도로 뽑고 있습니다. 올해 이미 이제 겨울 인턴, 여름은 이제 지나가니까요. 겨울 인턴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동계 인턴 모집을 좀 봤을 때 다른 학교들은 11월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9월부터 거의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이거는 10월, 11월에 한번 봐야지 했다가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스트에서 특히 인공지능대학원의 인턴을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거의 그냥 9월 1일부터 저 같으면 매일 들어가서 인턴의 모집 요강이 추가로 올라왔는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니스트, 디지스트, 지스트 뿐만 아니라 카이스트까지 인턴을 여러분들이 학부 연구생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추천을 드렸고요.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바로 하면 좋지만 학기 중에는 사실 수업도 15학점, 18학점, 20학점 들으시면서 사실상 엄청나게 연구에 많이 집중하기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교수님 자대에서 할 때도요, 아무래도 4시, 5시 끝나고 오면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와서 참여를 하면 연구에 대해서 100% 올인을 못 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방학을 좀 활용을 해서 제대로 올인을 하면서 인턴으로서 참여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원에 가서 연구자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깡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